무협 토크 주화입마 제 19경.
막힌 혈이 거꾸로 뚫리는 팟캐스트 무협토크 주화입마 신조협려편 19경입니다. 저는 제작과 진행을 맡은 한치고요. 옆에는
예, 야부입니다.
야부리 아니셨나요?
야부리.
야부리, 예.
저희 지금 삼부리 갔다 왔는데. <laughs>
아무도 모르는.
삼불이라는 그 문래동의 덮밥집을
예.
맛있어요.
갔다 왔습니다. 네.
삼부리를 다녀온 야부리입니다.
네. 그리고 동주대감님,
네, 반갑습니다. 동주입니다.
특별한 손님 한 분 더 모셨는데요. 문래당에 가끔 나타나시는 진 작가님.
예, 그림을 그리시죠.
저희가 방 강제로 앉혀서 <laughs> 채우게.
방송에 참여하기 싫다는 사람 우리가 억지로, 강제로, <laughs> 겁박해서.
네. <laughs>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진 작가입니다. <laughs>
<laughs> 반갑습니다. 예.
네.
오늘의 주제 절정곡입니다.
예, 절정곡이라는 그 단어 자체가 정을 끊어낸 골짜기라는 뜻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절정곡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공간 자체가 인위적으로 김용 선생에 의해서 이렇게 자기적으로 만들어진 공간이거든요.
네.
그렇죠, 사실.
왜냐하면 이 신조협려라는 텍스트 자체가 정서, 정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책이기 때문에 이 정이라는 개념을 공간적으로 되게 드라마틱하게 형상화한 곳이 절정곡이죠.
네.
그래서 저는 신조협려의 주제 자체가 정욕의 긍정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정욕.
자유로운 사랑을 허하라 뭐 이런.
그렇지. 근데 그거 아세요? 정욕이라는 단어 들으면 기분이 어때요? 이게 그 뉘앙스가 어때요? 정욕.
정욕이요?
욕,
동주는 정욕이 넘쳐.
<laughs>
부끄러워.
<laughs> 부끄럽지?
오늘 핑크색으로 입고 오셔서 더 좀.
모자까지 핑크색 모자.
예.
모자 봤어요?
핑크핑크한데 지금.
네.
문래당 모자.
블랙하트.
약간 핑크핑크하긴 한데.
네.
이 한정판 모자죠. 전 세계 하나만 있는 문래당 로고가 박혀있는 모자.
네, 만들었습니다.
근데 정욕이라는 단어가 한자가 그 마음 정자, 마음 정자의 욕망 할 때 욕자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 정이라는 한자와 욕이라는 한자를 뒤집어서 읽으면 무슨 단어가 됩니까?
욕정.
욕정. <laughs> 이 한자가 똑같아요.
네.
욕망 욕자에 마음 정자.
그렇죠.
네.
음,
근데 정욕이라는 그 어감보다 욕정이라고 하는 순간 어감이 더 달라지잖아요.
그렇죠. 사실 욕정이라는 말이 좀 더 막 적극적이라고
음,
동주는 욕정에 사로잡혔다.
느껴져요. 그게 뭔가 더 부끄럽지.
<laughs> <laughs> 그 어감이 이상하잖아, 한국어에서는요.
그쵸. 약간 좀 야시시하게.
그치?
<laughs> 네.
그러니까 이 소설 자체가 기본적으로 정과 욕망을 긍정한다라는 것이 이 소설의 주제인데,
네.
음,
이 정과 욕의 긍정이란 말을 합체하면 정욕의 긍정이고, 같은 한자를 뒤집으면 욕정의 긍정이 된다니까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이 소설은 기본적으로 욕정을 <laughs> 긍정하는 이런 소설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laughs> 네. 네.
맞아요.
근데 욕정이라는 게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어감처럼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잖아요.
좋다. 음, 음,
그러니까 욕정 그 자체를 긍정한다라고 보면 어렵고,
네.
음,
욕정에도 정욕에도 이게 다양한 이런 계열들이
음,
레이어가 있다. 예.
존재하죠.
그렇죠. 네, 사실.
양과의 정욕과 소용녀의 정욕이 다르듯이, 그리고 둘의 그 사랑 얘기와 또 전혀 결이 다른 그 매우
네.
지저분하고 막 아주, 예.
위선적이고 지저분하고 뒤틀리고 병적인 정욕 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여러 가지의 남녀 관계가 다 나오죠.
음,
그렇지.
특히
맞아요.
특히 절정곡은 그거를 가장 대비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어요.
절정곡에서는 예.
양가와 소용녀의 정욕과 공손지와 구천척의 정욕.
음. 정욕.
딱 대비가 되지 않습니까?
네.
저는 여기 수많은 사람들의 정에 대한 태도가 절정곡에 얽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쵸?
예, 예. 왜냐하면 임학수도 여기와 연관이 돼 있는데 구천척과 임학수는 약간 결이 비슷한 것 같아요.
맞아. 음,
왜냐하면은 임학수와 구천척은 정에 대해서 원한을 품은 사람들이고, 그리고 또 공손노각 같은 경우는 정 때문에 또 목숨을 버려요.
음, 맞아.
예. 근데 또 양과 소용녀는 결을 두고만 얘기를 하자면 정만 바라보고 세상을 전혀 신경 쓰지 않는 사람들이고, 또 여기는 뭐 등장하지 않았지만 곽정 같은 사람은 정보다는 사회 약속이라든지 뭐 의리나 규범에만 집착하는 그런 캐릭터들이 여기서 얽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는 정욕이라는 게 서로 상호적인 정욕이 있고
음,
맞아요.
그리고 일방적인 정욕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음,
가령 양가와 소용녀의 정욕은 상호적인 거죠.
그렇죠.
음,
서로가 서로로 인해서 완성되는 정욕이라면 그 공손지나 임학수나 구천척의 그 정욕은 매우 폭력적이고
음,
좀 뒤틀려 있죠. 예.
상대를 소유하고자 하고 엄청난 질투에 사로잡혀서 스스로의 마음까지 스스로의 정신까지 갉아먹어버린.
음, 음,
쿨하지 못한.
그러니까 욕망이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고 전 욕망이 무조건 나쁜 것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어떠한 욕망이냐 라는 질문을 던져야 될 텐데, 욕망에 사로잡혀서
음.
네.
삶을 망쳐버린 이 임학수나 그 오늘의 주인공인 공손지 <laughs> 같은 분도 있지만, 욕망에 사로잡혀서 그 욕망의 노예가 되지 않고 욕망의 오히려 주인이 되는,
네.
음,
욕망의 주체가 되는 이런 인물들이 또한 있지 않겠습니까?
네.
솔직히 정욕 떼어놓고 생각하면은 여기도 나오는데 노안동이 진짜 욕망에 충실한 인간이야.
<laughs> 그 사람은
걔는 무공만 좋아해. 정도 없어. 그렇게
그치.
아무튼 절정곡으로 여러 사람, 여러 부류의 이제 무림 인사들이,
생각하면 또 계열이 또 달라요.
주백통 때문이지.
예, 모이게 되는데 절정곡의 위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네.
절정곡이 그 지리상의 위치가 또 흥미로운 것 같아요.
뭐 정확하게 뭐 묘사를 하지는 않아 있고 사실 또 가상의 공간이니까.
되게 네.
근데 저희가 생각했을 때 제가 마음속에서는 약간 도연명의 무릉도원, 요런 이미지도 생각이 나고,
맞아요. 예. 왜냐면 아무나 접근할 수 없는 곳에 숨어 있어요.
그래야 되니까.
일단 그 급류가 엄청나게 빠르게 흐르는 그 구불구불한 계곡을 따라서 이제 배를 타고 들어갑니다.
네.
그런 계곡들은 많잖아요.
그쵸.
근데 가다 보면 이제 입구 쪽에 나무가 뒤덮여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나무로 뒤덮여져 있는 그 입구를 나무를 걷어내고 들어가야 돼. <laughs> 배 타고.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일단 여기부터 우리가 접근하기가 어렵지.
네, 가려져 있고. 그렇죠.
일단 그리고
급류가 있는 계곡은 우리도 갈 수 있잖아.
네.
이 입구를 못 찾아. 왜냐면 나무로 뒤덮여져 있으니까.
찾아도 지나가, 급류 때문에.
그치? 나무로 뒤덮여져 있는 그 입구를 그 따라서 아주 작은 협소한 그 지류를 따라서 들어갑니다.
음,
들어가다 보면 거대한 암벽에 엄청나게 큰 동굴이 있어요.
네.
어? 겉은 거대한 동굴인데 속에 들어가면 높이가 3척, 한 90cm
음.
음.
정도로 낮은 이런 높이의 그 수면 위를 배 타고 지나가야 돼요.
네. 일단 사람의 접근을 허용하지 않는 극한 환경에 그
음,
그러니까 누워서 지나가야 돼요.
입구를 지나가야 됩니다. 네.
이 배를, 이 동.
약간 롯데월드에서 신밧드 모험 이런 거 아니야?
그치.
아, 그렇지.
<laughs> 어,
<laughs> 그런 곳을 누워서
아틀란티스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야식 보물이 나와.
지나가야만 이 절정곡에 도달해요.
어,
음,
그러니까 절정곡은 이 인적이 드문, 이 세속과 절연한 이런 곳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음.
방금 제가 절연이라는 단어를 썼잖아요.
네.
네.
이게 절정곡이라는 것은 단순히 사랑을, 마음을 끄는 것만이 아니라 강호, 이 세상과도 절연된
네.
음,
아예 연을 끊어버린.
인연을 끄는, 연을 끊어버린 공간이라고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그런지 이제 절정곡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는 이게 뭔가 약간 신조협려 내에서도 좀 붕 떠 있는 느낌이긴 하거든요. 공간 자체가 너무 판타지스럽고 현실에서 없는 공간으로 들어가는 거라
음,
그렇죠.
거기다가 또 기상천외한 식물들이 살고 있잖아요.
그치.
엄청나게 유니크하고 신조협려의 어떤 주제의식을 대변한다고 할 수 있는 정화라는 식물.
정화나 뭐 무슨 정화나 그리고 절정단 같은 이런 신비한 이런 약물도 등장하고 있고
절정단. 네.
네.
단약도 등장하고.
일단 이 세계란 느낌이 확, 확 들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이 절정곡을 부분을 다시 읽으면서 그 예전에 처음 읽을 때는 당연히 이렇게 몰랐었던 하나 재밌는 사실을 알았는데, 혹시 그 식스센스라는 영화 아시죠?
네. 알죠.
나이트 샤말란 감독.
음, 음,
네.
그 감독 영화 중에 빌리지라는 영화 혹시 기억하세요?
압니다, 빌리지.
빌리지.
예.
난 이 빌리지 공간이랑 너무 이렇게 유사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못 봤어요.
스포일러를 하자면 빌리지를 보시는 <laughs> 대형님들은 한 30초쯤 건너
네. 넘겨주세요.
완전 옛날
띄워주세요.
음,
<laughs> 네.
영화라서 뭐.
그래서 이제 어떤 중세풍의 마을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마을 사람들끼리 뭐 밖에 괴물이 있느니 뭐 나가면 안 된다느니 갇혀서 살다가 막상 나와 보니까 저희가 사는 현실 세계인 거예요.
음,
네.
음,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네.
이게 일종의 그 공간도 되게 자립적인 이상 공간처럼 묘사가 돼요.
네.
사람들끼리 마을 공동체에서 서로 사이가 좋고 서로 챙겨주고, 그리고 되게 옛날 우리가 꿈꾸는 이상적인 이런 서구적 그 유토피아
네.
음.
같은 공간이에요.
네.
다만 그 바깥에 괴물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 이제 결속력이 있는.
네.
근데 그 공간은 기본적으로 상처받은 자들의 일종의 도피처라고 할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세상이 너무 무섭고 세상이 끔찍하니까 이 현실 세계에 고통받은 이런 사람들이 그곳에 터를 잡고서 숨어서 사는 공간입니다.
음,
그래서 그곳은 숨어서 살면서 자연스럽게 폐쇄적이고 배타적이 되는 거죠. 그 내부 사람이 바깥에 못 나가게, 바깥
네.
음.
사람이 안으로 못 들어오게. 절정곡도 그런 공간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유동성이 매우 떨어지는 공간이라는 거죠.
음.
안에 있는 사람이 밖에 나가는 거를 막게 하기 위해서 빌리지에서 괴물이라는 이렇게 외부에 대한 공포를 심어준 것처럼, 이게 안에 있는 사람이 밖에 못 나가고 혹은 밖에 있는 사람이 자유롭게 안에 못 들어온다는 거는 자유도가 떨어지는, 유동성이 매우 떨어지는 공간이잖아요.
네. 네.
절정곡 안도 되게 정적으로 뭔가 제한을 많이 걸고 있지 않나요?
절정곡도 마찬가지예요.
네.
여기도 외부와 완전히 단절된 채 그 내부 안에서 자립적인 자급자족의 경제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음,
그게 또 재밌는 점 같아요. 그 안에 약간 다른 사회같이 하나의 사회가 형성이 돼 있잖아요.
그치?
음,
네. 사람들이 사는 공간으로 약간 군대처럼 형성이 돼 있어요.
그치.
그래서 그 공간을 만든 주인공이 또 공손지가 되겠죠.
공손곡주인 공손지죠. 게다가 여기는 이 어떤 지리적인 특성이나 경제적인 특성만이 아니라 문화적인, 정신적인 특성에 있어서도 되게 독특한 공간인데, 일종의 감정을 서로 표현하지 않고 서로를 대할 때도 지극히 냉담하게 거리를 두면서 서로 웃고 울고 막 신나게 웃고 떠들고 이런 감정을 배출하는 행위들이 일절 금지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마치 수도하는 수도승들이 모여서 이게 도 닦는 공간처럼 묘사가 돼요.
음. 네.
심지어 이게 불교 쪽이랑 이렇게 가까운 이유가 이 절정곡의 그 사람들은 육식도 하지 않습니다.
네. 맞아요.
음.
채식하죠.
채식만 해요.
네.
다 뭐야 이거 채식주의자 뭐라 그래? 배건?
비건.
비건.
근데 비건은 이제 유제품도 먹지 않는 채식주의자고.
<laughs> 비건. 그렇지.
아무튼.
여기 비건들이 많아.
네.
이렇게 두부나 콩나물 이런 것만 먹어요.
네.
그래서 육식을 절대 하지 않아요. 술도 절대 안 마시고. 일종의 매우 금욕적인 그
음,
커뮤니티.
종교 커뮤니티
네.
음,
같은 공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약간 몰몬교가 생각이 나네요.
아미시 커뮤니티 같은.
그치. 맞아, 맞아.
네.
음,
그래서 이 김용 선생부터가 이 공간을 그 선종인 불교를 선이라고도 하거든요.
네.
네.
그 일본어로는 젠이라고 읽는데, 그래서
음,
아, 네네.
서양 애들은 불교하면 다 젠으로 알고 있잖아요.
아.
네.
그 선, 그러니까 불교에 매우 가까운 또 무공을 익히고 불교적인 이런 그 수행을 실제 일상 속에서 이렇게 관철시키는 이런 공간이다 보니까
네.
음,
사람들이 이게 정내미가 없어.
음.
그러니까 절정이지. <laughs> 정내미를 끊어버린.
아, 근데 웃긴 게 공손지의 제자들이 있거든요.
어?
네. 대표적으로 좀 권희롱 생각나네요.
번이로?
절정곡의 멤버들 중에 이제 하급 제자들이 쓰는 무공이 어망진이잖아요.
네.
아, 맞지.
예, 둘이서 짝을 이뤄가지고 어망 들고 그물로 사람 잡는. 예.
어망진 그거 되게 재밌는 그 진법을 구사하는데 또 그 어망 자체가 자석이 붙어 있어서 <laughs> 그 뭐야 이렇게 빙백 은침 같은 거, 은침을 날려도 암기 같은 거를
네. 음. 예. 암기 같은 거. 예.
아, 암기를 빨아들이는구나.
다 자석으로 이렇게 빨아들이지.
어. 음.
그리고 그 망에 날 같은 것도 달려있던 걸로 기억해요. 예.
칼날 같은 거 다 달려 있고.
그래서 사람을 씌우면 막 이렇게
음,
빠져나오려고 할수록 이렇게 더 엉겨붙는.
상처가 나고.
음.
근데 채식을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거친 물고기 잡는 무공을 <laughs> 사람들한테 하는 것도 좀 그런 것 같아요.
그 어망. 그러니까
예.
저 욕망을 못 풀어서 <laughs>
그럴 수도 있겠네.
<laughs>
승질 날 거 아니야. 어.
그렇지.
어.
육식, 저도 고기를 너무 좋아해서 저도 하루에 한 끼는 꼭 고기를 <laughs> 먹는데.
얘네들이 채식주의자라고 했지 동물을 안 죽인다고는 안 했잖아.
그렇지.
아, 그쵸.
음,
스트레스 푸나 보지. 사냥.
<laughs> 괜찮다.
헌터들인가 보지, 헌터들.
예.
그러니까 사냥하고 먹지는 않아.
어, 어.
진정한 헌터. <laughs>
근데 그래서 여기 그 주백통을 통해서 양과를 비롯해 그 소상자니 윤국선이 뭐 여러 사람들이 우르르 이 절정곡에 들어가게 되잖아요.
네. 몰려오게 되죠.
아, 소상자 그 멤버들이 항상 저 헷갈리는데.
네네.
예, 왜냐면 이게 비중이 별로
음.
음.
없고 다 매일 원래 영웅이든 악당이든 홀로 독고다이로 다녀야지 이게 캐릭터의 고유성이 나오지,
음,
음.
음,
무리지어서 우르르 몰려다니면 현대에도 마찬가지예요.
음.
여기 군복 입고서 우르르 몰려다니면 그 얼굴이 구분이 안 되는 것처럼,
그죠. 예.
음,
캐릭터 구분이 안 되는
예.
세트 메뉴들은 뭔가 약해.
것처럼, 독고 구검처럼 홀로 독고다이로, 그래야 독고 구검이고 독고 구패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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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지금 진 작가님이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계시나?
진 작가님을 위해서 말씀드리자면은 <laughs>
<laughs> 네, 무협소설을 하나도 모르시는 분입니다. 저희 옆에 앉아 계시는 이 작가님은.
음. 음. 진 작가님을 위해서 설명드리자면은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잡다한 인물들이 다 모이게 되는데 그 중에 소상자, 니마성, 윤극서,
네, 네,
마광자.
마광자 넷이죠. 넷이라고 중원인이 아닌 좀 이렇게 다른 뭐 페르시아나 근데 그 넷이 항상 세트로 다니는데
음, 네.
그래서 헷갈리죠.
저희끼리도 구분이 안 된다는 거죠. 네.
아,
<laughs> 그 중에
마치 진 작가님은 구분이 되는데 우리 셋은 구분이 안 되는 것처럼.
그러니까 <laughs> 세트 메뉴들.
<laughs> 세트 메뉴들.
그나마 가장 매력적이고 캐릭터성이 가장 잘 드러나는
네.
음.
캐릭터가 저는 마광자라고 생각해요.
마광자. 네.
음.
왜냐면 마광자는 그 신강 출신의 그 힘이 아주 대단한 장사인 캐릭터인데요.
신강이라고 하면 신장.
신장 위구르 자치구의 그 신장이죠.
네. 음.
신장 되게 재밌는 동네인데 이 윤극서도 그 페르시안 상인 출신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그렇죠.
윤극서도 그 출신이 되게 재밌지만 그 마광자 같은 경우도 출신이 되게 재밌는 동네에서 왔어요.
음.
네.
음.
이 신장이라는 곳이 그 와호장룡의 촬영지이기도 하거든요.
약간 사막 그
아, 그래요?
예, 사막의 그
동네 있죠. 예.
어.
벌판 느낌 나는 그
음,
네네.
서부의 그 그 카우보이들 이렇게 말 달리는 그 서부 황무지 느낌의 그 공간이에요.
그런 느낌?
양꼬치 구워 먹고 그런 데 아니에요, 거기? <laughs>
그래서 그 와호장룡 다 보셨죠?
네.
와호장룡에서 그 장찌가 그 마적단에 납치당하는 장면 되게 멋있잖아요.
네.
네.
그 마적단에 납치당하는 곳이 그 신장입니다.
신장.
음.
그 신장 위구르 자치구라고 요즘은 부르는데
아,
네네.
그곳이 이제 동서 문명 그 교역길이거든요.
그렇죠.
중국인데 사실상 되게 아랍권에 가까운 그런
실크로드.
맞아요.
곳이죠.
왜냐면
페르시아나 신장이 다 그 실크로드가 이어져 있는 길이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음,
둔황이라고 유명한 그 동네가 비단길이 시작되는 시발지가 바로 이 둔황이거든요.
아, 그 석굴. 네.
네.
그래서 이게 동서양의 이제 문명, 유럽 문명과 이 중국 문명, 동아시아 문명이 이제 교역하는 민족과 종교가 다양하게 섞인 곳이어서 보통 저희도 유라시아라 그러잖아요.
만나는 지점이다.
음,
네네.
유라시아가 유럽과 아시아를 <laughs> 합치면 유라시아이듯이.
음.
그렇죠.
그래서 이 둔황이라는 동네도 되게 재밌고 이 신장이라는 곳이 민족이 47개가 있다고요.
음.
음.
매우 다인종, 다민족, 다종교, 다문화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죠.
네. 어.
근데 이 신장이 왜 재밌냐? 여기가 무협소설의 단골로 등장하는 이런 무대입니다.
네.
네.
어.
도둑놈들을 농림이라고 옛날에 불렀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도적대를.
네.
그 농림이 농림산에 있어서 농림이거든요.
녹림산.
예, 농림산에 있어서도 농림인데
음.
네.
이 농림과 매우 연결된 또 지역이기도 해요. 변경이면서 이곳에 수많은 도적단들의 소굴인 곳이 또한 신장이에요.
음. 네. 어.
사실
그래서 와우장룡의 마적단이 이게 그냥 아무 맥락 없이 등장한 게 아니라 다 역사적인 이런
그냥 나온 게 아니군요. 예.
그렇지.
그 이유가 있다라는 얘기죠.
역사적으로 도둑의 소굴이다, 진짜.
왜냐면 여기가 무역로니까 되게 부자 상인들이 많이 돌아다닐
그지?
그죠. 털 것도
때 그거를 이제
그치, 그렇죠.
많고. 어.
털려고 지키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도적대가 많고 이곳이 이제 무협소설에도 곳곳에 엄청 많이 등장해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이곳 출신이라는 게 일단 재밌고 되게 잘생긴 캐릭터는 아니에요.
음. 음.
키만 8척이고 8척이면 얼마 정도 되냐? 보통 1척에 30cm 정도로 잡으면 240이니까 말이 안 되고
어?
오, 예.
실제로는 이게 30cm라고는 하는데 1척에.
네.
근데 실제로는 1척이 안 될 거예요.
그래도 2m는 넘는다고 봐야 되겠다.
아마 한 뭐 2m
예.
한 20,
전후한 그런
음.
25cm 정도로 보더라고요. 사람들은 옛날 이제 그 기준을 딱 2m 정도인 것 같네.
25cm면 얼마죠? 예.
네.
네네.
그러니까 이 마광좌가 힘은 매우 장사인데 되게 좀
음,
음.
띨띨한 캐릭터면서 순박해요.
네.
음,
그래가지고 양과와 소용이와 편이야. <laughs> 악당이 악당 역할을 제대로 못해.
<laughs> 신장 출신의 막 도둑 캐릭터일 것 같은데.
그치. 근데 이 캐릭터가 가장 재밌는 게 고기를 엄청 엄청나게 좋아해요.
네.
음,
음,
그래서 고기를 먹지 않으면 이게 아무리 밥을 많이 먹어도 항상 허기지는 캐릭터야.
음.
음.
일종의 김어준 같은 캐릭터지.
<laughs> 고기를 먹어야 된다.
<laughs> 그러니까 여기는 그 고기를 안 주니까 미치겠는 거야,
네. 음.
음,
마광좌가. 그래서 매일 투덜투덜대고 그런 코믹 캐릭터로 등장하거든요.
네. 네. 네.
비극적이고 드라마틱하게 반전하는 캐릭터가 양과와 소용녀라면
네.
네.
되게 코믹하게 희극적으로 뭔가 반대편에 있는 캐릭터가 <laughs> 마광좌가 아닌가라는
그렇겠네요.
음.
생각이 들어요.
네.
저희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이 절정곡의 이 공손지를 비롯한 그 일파가
네.
음.
어느 시기부터 여기에서 머물렀었냐. 이게
음.
네.
소설에 또 등장하지 않습니까?
네.
네, 등장합니다. 당 현종 때 안록산의 난 때 아마 여기로 들어왔다 이렇게.
엄청 오래 여기 소설 배경은 송나라인데.
한 수백 년 전이죠,
그렇죠.
네.
네네.
최소한.
그렇게 묘사가 되어 있죠.
당현종이라는 거는 그 양귀비로 유명한 <laughs> 그 당현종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때 막 나라를 개판으로 정치를 하니까 그 당시에 막 개판으로 나라를 만들었던 재상이
네.
음.
양국충이라고, 이 양귀비의 사촌 아닙니까?
들어봤어요. 네.
음.
그러니까 이 양국충이 조정을 막 개판으로 어지럽히니까 그때 이제 무관으로 있었던 안록산,
음.
음,
그리고 안록산의 이제 부관이었던 사사명, 이 둘이 이게 나라를 뭔가 이렇게 바로 잡겠다라는 명분을 세우기가 좋았죠.
네. 가만히 보니까 좀 이렇게, 예.
네.
그래서 뒤집어서 이제 쿠데타가 바로 안사의 난이죠. 안록산과 사사명의 난.
세상에.
음.
네.
그때 이제 이 공손지의 조상이 이게 너무 나라가 혼란스럽고 그러니까 이제 은거를 자기 일가 친척들을 다 데리고 은거한 곳이 절정곡입니다.
공손지에 네. 데리고
음,
음.
그래서 이게 양국충이라는 그 역사적인 안사의 난이라는 역사적인 사건과 연결을 김용 선생이 시킨 거죠.
네.
이 절정곡의 그 유래를 설명하면서 그런 것도 재밌어.
네.
뭐 당현종 양귀비야 너무 유명하니까 아시겠지만 당현종이 양귀비를 후궁으로 받아들인 게 당현종이 62세 때거든요.
아유.
그때 양귀비가 27.
음,
<laughs> 아무튼.
어우, 너무 안 네.
예, 아무튼 그렇고 이런 안사의 난 때 공손지의 조상이 이때 난을 피해서 계곡에 들어와서 살게 된 거죠.
예. 음. 네.
네.
그래서 일종의 village, 샤말란의 village 같은 공간이 만들어진 겁니다.
응. 네.
네.
그 안에 멤버들도 참 재밌어요. 저 기억에 나는 게 버니롱이라고.
버니롱, 그 수염이 엄청나게 긴, 그 수염으로 무공을.
수염이 엄청나게 긴.
<laughs>
수염이 엄청 길어서 수염으로 이렇게 사람을 때려요. <laughs> 좀 약간 기괴하죠. 어망 쓰는 것도 그렇고 이게 200년간 단절되다 보니까
또 수염에 되게 집착해요, 때깔에.
<laughs> 그래서 이 절정곡의 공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드리면 아까 어망진 얘기도 했지만 공간이 여기가 되게 자족적인 공간이거든요.
음.
네.
일종의 이곳이 신묘한 약초가 많아서 그거를 따서 단약을 만드는 단로방 이런 것도 있고, 이 뭐 영지를 보관하는 방도 있고, 뭐 서재, 도서관
맞아요. 음,
네.
같은 것도 있고, 뭐 무기와 서화를 보관하는 건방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거기 건방에서 군자검이랑 숙녀검을 이제
아, 건방이 있죠.
맞아요.
양과가랑 소용녀가 그거
음. 그거 참 재밌어요. 검 이름이 군자검이고 하나는 숙녀검이라서
그렇지.
음,
세트.
<laughs> 여기 검과 도에 관한 재밌는 내용들도 많습니다.
네.
저희가 시간이 될지 모르겠는데 그 음양 그 도검을 이용한 그 검법이 또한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게 공손지의 대표 무공이죠.
음양 도란인법, 그런 것도 있고, 아무튼 이곳에 가장 또 중요한 공간이 단장회라는 공간이에요.
음. 단장에.
이 단장회가 신조협려 전체 소설의 그 가장 드라마틱하고 비극적인 16년의 그 이별을 근데 이루어지는 공간이 바로 이 단장이 아니겠습니까?
음. 그 이루어지는 공간.
네.
음,
단장이라는 게 그 장이 끊어질 정도의 고통스러운 그 벼랑이라는
절벽.
음,
뜻이잖아요.
네.
저희가 전에도 아마 단장이라는 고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었을 거예요. 세설 신화였나요? 거기서 나왔다고 원숭이 얘기하면서 제가 원숭이 부모가 원숭이 자식을 훔쳐가니까 어떤 병사가 막 쫓아가다 쫓아가다 결국에 배에 도달을 했었는데 도착해 보니까 죽어서 배를 갈라봤더니 장이 다 끊어져 있더라.
근데 왜 그 엄마 원숭이 배를 갑자기 왜 갈라?
네.
<laughs> 난 그 고사를 볼 때부터
왜 죽었나?
<laughs>
해부를 해서 <laughs>
왜 죽었나 이제 부검을 해보자.
그거.
그랬더니 너무 고통스러워서 장이
네, 그렇게 해서.
음,
끊어질 정도의 극심한 고통 때문에 죽었더라.
네,
그 무장공자라는 말도 있죠.
네,
제가 꽃게 개 종류를 무장공자라 그러는데, 왜냐면 걔네들은 장이 없기 때문에 게장 말고 그냥 그런 창자 같은 게 없어서
네. 아, 그래요? 그래요?
음,
그런 단장의 고통을 못 느낀다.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무장공자라는 말이 있죠.
아, 그래서, 아, 고통을 못 느끼는 사람을 그렇게 부르는구나.
그걸 부럽다라고 하죠. 그 시 같은 걸 보면 그래서 개가 부럽다.
네.
그러니까 왜냐면 너는 고통을 못 느끼니까 개 그림 그려놓고 막 그런 시를.
음,
저는 맹장 수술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 장이 끊어질 것 같은 고통을 실제 실감해 본 적이 없는데 <laughs> 정말 아프지 않아요?
네. 받아본 사람도 그래. 아니, 아니, 마취하겠지.
근데 이게 이제 육체적인 고통인데 이게 정신적인 고통으로 인해 육체적인 이런 고통이 발생한다라는 얘기잖아요.
음, 그 정도로, 예.
그 정도로 아픈 곳이다, 단장이.
음,
이 단장이가 재밌는 곳이 이 단장의 아래에 그 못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있죠.
그 물이?
네.
물이 있죠.
그 물이 그 아주 검은 빛이고
예.
음,
그 도저히 그 바닥을 알 수 없는 그 매우 무섭고 신묘한 이런 느낌을 주는 못이래요.
네.
음,
그 뛰어내리지 않고는 있는지 모르는 못이잖아요.
그러니까.
예.
음,
그래서 저는 이 분위기가 되게 좀 호러에 나오는 이런 그 연못같이 우물물처럼 느껴졌거든요.
예.
음,
음,
뭐 그 링 시리즈 있잖아요. 그
네네.
아, 사다코.
사다코 나오는 사다코 빠진 그 우물, 이런 느낌으로 저는 받아들여지더라고.
네.
음,
이곳에 근데 실제 빠져보면 정화의 독을 치료해주는 이런 잉어가 있고 <laughs>
예. 그 물이 사실 또 흘러가면 또 낙원 같은 세계가 또 있어요.
가면 또 이게 좋은, 그치. 그래서 이제
<laughs>
음,
여기서 그 죽을 길인데 여기 떨어지면 죽는 건데 떨어졌더니 살 길이 보이더라. <laughs> 죽자고 떨어졌더니 살 길이 보이는 공간이기도 하거든요, 이
음.
어.
맞아요.
단장애가.
예.
아까 처음에 말씀하실 때 저는 속으로 너무나 매력적인 곳이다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그 사다코 막 눈물 말씀하셔가지고.
<laughs>
근데 사다코가 아니라 이 단장에는 소용녀가 16년 동안 있기 때문에
예. 어,
음.
<laughs> 단장의 아래에.
음.
음,
그래서 소용녀의 공간이다.
네.
사다코랑은 느낌이 정반대인.
저는 그 의천도룡기에도 비슷한 공간이 나오잖아요. 곤륜산 쪽에.
그쵸. 네.
예.
맞아, 맞아.
꼭 그런 공간이 하나씩 있는 것 같아요. 빙화도도 그렇고 뭔가 주인공이 사고를 당해서 어딘가에 흘러가면 되게 먹고 살기 좋은 데가 나와요.
음, 어,
제가 예전에 저희 방송 어딘가에서 말씀드렸던 건데, 저는 무협소설 읽을 때 가장 즐거움 중에 하나가 그런 빙화도나 그 의천도룡기에서 구양진경을 얻는 그 곤륜산 그 계곡이나 여기 절정곡이나 다 세속과 절연하고 현실에서는 절대 찾을 수 없는 이 현실 세계 외부에 놓여 있는 이런 공간들, 이렇게 도망칠 수 있는 공간,
얻는 곤륜산. 네.
음,
혹은 숨을 수 있는 공간, 이 세상과 연을 끊을 수 있는 공간,
네.
음,
이런 공간이 현대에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지구촌에는 없거든.
네. 없죠.
문래당, 문래당.
여기는 그 건물주가 있고 <laughs> 주변에 철공장이 있고 누구든 이렇게 뷰로도 다 네이버에 그 치면 네이버 지도에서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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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도 약간 뭔가 사고로 흘러와야만 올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뭐 일부러 올 수는 힘들고.
그치. 나는 자연인이 엄청 좋아하겠네.
이
<laughs> 나는 자연입니다.
난 거기서 못 살아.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 자급자족이 되는.
이거는 이렇게 제가 일종의 몽상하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예.
실제 그런 데서는 제가 못 살죠.
힘들죠, 힘들죠.
저는 뭐 그 진짜 물도 생수도 이렇게 편의점에서 사서 먹는데.
의외인데?
예.
<laughs>
요리도 안 해 드신대요.
그래요.
그러니까 저는 다 사 먹어요.
예. 예.
저는 이게 국가와 자본에 충실한 노예입니다.
<laughs>
<laughs>
그네. 네.
다음 시간에는 또 절정곡의 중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 정화와 또 그걸 해독하는 절정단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진 작가님 방송 함께 하셨는데 무협지에 대해서 잘 모르시지만 어떠셨는지.
전혀 몰랐는데 여기서 얘기 듣다 보니까 너무 재밌고 흥미롭고 그래서 한번 읽어봐야겠다 생각 들었어요.
네.
예.
진짜 꼭 한번 읽어보시죠.
생각만? <laughs>
<laughs>
저도 처음에 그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계속 여기 나오고 있어요.
예. 예. 아, <laughs>
근데 어쨌거나 뭐 우리가
다음 시간 기대할게요.
예.
디테일한 무협 지식이 없어도
네.
그럼요, 사실.
이게 인간사의 보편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소설이다 보니까.
예. 예, 맞아요.
이제 무협을 통해서 저희가 저희 사는 얘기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예.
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저희 사는 얘기로 좀 더 이어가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함께 방송해주신 야부님, 진 작가님, 동주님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주제로 대형님들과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존명.
본 방송은 인문예술 공유지 문래당, 전산실의 청개구리, 그리고 북극곰 사운드 및 많은 동료 뮤지션들의 도움으로 제작되었습니다.